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유경상입니다. 금일 알아볼 내용은 매도자가 이혼하였다면 입니다. 매도자가 이혼하였다면 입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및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매매 계약 시 어, 매도자가 어, 이혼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죠. 네, 그 매도자가 전세나 월세를 어, 안 주고 거기에 이제 가족분하고 뭐 자녀분이 살고 있는데 본인은 이제 다른 데서 거주할 수가 있죠. 음, 이렇게 한번 느낌상으로 한번 보고요. 예, 만약에 이제 그게 이혼하신 부부 같다 그러면은 한번 이제 물어볼 필요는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매도자는 그 매도하는 주택에 살고 있지 않고, 어, 그 다음에 그게 전세나 월세로 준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아내분하고 자녀분들이 살고 있고, 그 다음에 매도자의 남편은 등기부 소유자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살고 안, 살고 있지 않고 다른 곳에 살고 있다. 이런 경우 이제 매매계약서를 작성하고 나중에 잔금 처리할 경우에 매수자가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현재 그 이혼을 하였다라면은, 어, 이혼한 아내분과 어, 자녀가 거기에 살고 있다라면은 어, 잔금 전에 퇴거 신고를 해야 됩니다. 예, 잔금 전에 퇴거 신고를 해야 됨, 하여야 합니다. 전입세대 열람에 보면은 거기에 이제 이혼한 아내분과 이제 그 자녀분이 거기에 거주하는 걸로 돼 있어서 전입세대 열람에 나옵니다. 예. 그리고 그게 이제 전세나 월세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은행에서는 주택담보대출을 어, 해주지 않습니다. 예, 주택담보대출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혼하신, 이혼한 이제 거기 아내분과 자녀가 있다라면은, 어, 정, 잔금 전에, 어, 퇴거 신고를 해야 되고, 전입세다, 전입세대 열람을 하였을 경우에 거기에 아무것도 나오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도자, 매도자가 그 매도하는 주택이 전세로 놓은 주택이냐 아니면은 월세로 놓은 주택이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전세나 월세, 음, 임대차 계약서가 매매 계약서 붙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혼, 이혼을 하였다. 근데 그 등기부상 소유자가 거기에 살고 있지 않다. 어, 그럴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기부 소유자는 거기에 살고 있지 않고 다른 곳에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혼한, 음, 가족, 음, 아내분과 그 다음에 자녀분이 살고 있을 경우에는 잔금 전에 퇴거 신고를 해야 되고 전입세대 열람에 나타나면 안 된다. 예, 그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본 시청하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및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